2경기 3쿼터 41대 32.
야, 카메라 봐줘.
호진이 스틸 하나. 해줘, 이제 켜놨어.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이거 안 잡으려 그랬는데.
<laughs>
Good D. 3점.
너무 빠른데. Plus one이 저렇게 빠르면 안 돼. 아이고, 아깝다.
다리가 안 움직여요. 어이.
막으라고요? <laughs> 아이고, 힘들다.
아, 2주 쉬고 일주일 동안 농구만 하니까 죽을 것 같다.
평일에도?
네.
Plus one 막아!
Nice shot.
2점으로 바꿨다. 찬스. Good shot, good shot.
아,
점프 봐.
Good D.
너무 정직했어. 형아, 그럴 때 behind back pass로 하자. 형이 nice.
어우, 아깝다.
발재간.
아, 좋다. 아!
Good shot, good shot.
4점.
와.
와!
재불제. 재불제.
자업자득.
자업자득.
오, 까비.
개블락 같은데.
그러니까 블락 홈콜.
홈콜, 홈콜이야. 아, 네, 너무.
아, 너 빠르다.
와, 까비, 뭐야.
아, 어떻게 저렇게 하지? 팍팍 그냥.
와, 까비! 뛰어, 뛰어, 그냥 뛰어!
3점. 와.
<laughs> 왜 나를, 자꾸 저 왜 불러요? <laughs> 좋아, 형우가 보여줘, 형우가!
오.
형우가 슛 쏴, 슛!
길다, 길다. 아우, 까비.
와, 저게 3점이야!
와.
3점 레이업! 하나씩, 하나씩. 찬스 나면 쏘고!
아, 진짜 빠르다.
몸싸움을 칠. 사는 거야!
까비.
공격 시간 확인하시고요.
오, 까비.
에치겐세이.
안 돼! <laughs> 까비, 까비.
아까비, 아까비. 절규.
화이팅! 공을 많이 만져봐, 다들. 쏴! Good shot, good shot!
다 들어간다. 미쳤다.
<laughs> 야, 4쿼터 전체 점수를 몰아넣어야 돼. 야, 4쿼터에 37점 이상을 넣어야 된다고.
쿼터의 사나이.
1, 2, 3쿼터에 넣었던 점수를 4쿼터에 다 넣어야 돼.
시작했어! 우리가 도와줄게! 1분. 너 빨리 도와줄게, 우리가. 야, 20점 하나 잡아봐.
10점 안으로 들어오면.
20점 안에.
뭘 잡아? <laughs> 오케이.
아우, 까비.
괜찮아. 기세가 있어, 지금. 지금 기세가 있어서 괜찮아.
아우. 와. 다 뺐네.
아니지롱. 점 차이.
큰일 났다.
아니, 잘못 줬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점수까지 우리가 쫓아줬어.